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마감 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신용, 비트, 반대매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어, <clears throat> 많이 힘들죠. 저 얼마 전에 이제 테마주 숏커버링, 기술적 반등 뭐 주의 얘기를 좀 드렸는데, 어, 주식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 꺾였습니다. 그렇죠? 로봇주도 뭐 두산, 두산 인프라코어, 아, 죄송합니다. 두산 로보틱스, 네. 지금 테마주 뭐 에스피지, 어, 최근에 이차전지 로봇주들이 엄청난 반등을 하고 나서 또 기술적 반등을 했다가 또 꺾이고 신저가 나오고 오늘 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에코프로도 거의 칠십만 원이 무너지는 모습 보이고 반토막 나 있는 상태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요. 자, 이런 모습들이 어 이제 가장 어 핵심적인 어떤 매도 요인은 이제 신용 반대 매도겠죠. 네. 어, 항상 주식시장의 막바지에는 이제 반대 매도가 나옵니다. 예, 이거는 뭐 지금 정확한 똑같은 예는 아니지만 키움증권에서 지금 어, 영풍제지 반대 매도가 이제 지금 예상되어 있죠. 이제 요런 것들이 어, 주식시장에서 음, 이제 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뭐 답이 없는 거죠. 자, 대주주 볼까요, 하나? 자, 대양금속이 사십오 퍼센트, 엘에이치투자가 십육 퍼센트, 그러면 합산해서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자사주 육십오 퍼센트. 지금 보시면 뭐 유통주식, 유동되는 유동주식이 어, 이천삼백만 주인가요? 이천삼백만 주라고 하는데 실적으로 뭐 대주주, 그 다음에 차명계좌 뭐 이것저것 다 빼고 어쨌든 지금 얘네들이 뭐 지금 조사한 바로는 뭐 거의 몇천억을 가지고 있다. 백 개 계좌에서. 이제 굉장히 쉽게 말하면 그 백 개 계좌에 과연 이 영풍제지, 대양금속 이 관련자들이 없을까요? 이, 있을 겁니다. 아마 조사하면 좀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예, 결국에는 그들이 가지고 있다가 이제 눈치 게임 하는 거죠. 주식시장의 눈치 게임입니다. 작전도 눈, 결국 눈치 게임이거든요. 이게 영원히 이 가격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이 회사가 영풍제지라는 회사가 펀더멘탈로 기업 가치의 성장으로 회사가 뭐 규모가 올 초에 대비해서 이천오백 원짜리가 이 년 동안 오만 사천 원 거의 스무 배가 올라갔죠. 그러면 이 스무 배가 올라가는 동안 기업의 규모가 두 배, 세 배, 공장이 두, 이 공장, 삼 공장, 사 공장 늘었느냐, 뭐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고 사업이 뭔가 앞으로 기대되는 게 있느냐라고 봤을 때 그런 게 없거든요.
자, 그런 게 없는 걸 얘네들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거든요. 매출액이 천억에서 오 년 동안 천억 계속 유지되고 영업이익이 백팔십억에서 칠십억, 뭐 별로 바뀐 게 없습니다. 사업 구조도 크게 바뀐 거 없고, 예, 적자 떴네요. 그런데 주가는 스무 배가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 이 스무 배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누군가는 빚으로 투자를 했을 겁니다. 분명히 빚으로 투자했을 거예요. 알고 어, 확실하니까 이거는 올라가는 거니까. 그리고 두 번째 미수 투자를 한 거죠. 자, 어차피 내 계좌니까 내가 주식을 다 관리하고 있으니까 어, 소위 말하는 작전 세력들이 지금 내가 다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미수로 미수로 계속 채워놓고 수익 내고 매도하고 짜 맞추기식으로 톱니바퀴식으로 탁탁탁탁 떨어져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두 명이 배반을 때린 거죠. 쉽게 말하면 금감원에서 소식이 이제 들려온 거죠. 어, 뭔가 작전이 걸린 게 좀 파악이 됐, 노출이 됐고 뭔가 했는데 먼저 먹튀를 해 나가는 거죠. 빨리 일 부르고 나가버린 거죠. 이 부르고 나가버린 거죠. 삼 부르고 나가 이제 이제 십 가까이 오니까 어떻게 되죠? 칠, 팔, 오, 육, 칠, 팔, 구가 이제 한, 한꺼번에 와장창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하한가가 떨어졌고, 그럼 이제 나, 마지막에 안 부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뭐 부를 기회도 없이 이제 뭐 할 수도 없이 아무것도 못한 상태로 지금 어, 꼼짝 말아 했는데 이제 이게 다시 열린다 한들 누가 이 주식을 사겠습니까? 그러면 원래 시가총액 일조 오조짜리가 아니라 이천억짜리 회사, 어, 천억짜리 회사로 또 바뀌는 거거든요. 그럼 천억 될 때까지 과거에 라덕연 사태 관련주들이 다 그렇게 됐듯이 음, 최소한 뭐 하한가 한 다섯 여섯 방은 줄 하한가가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 이, 이 사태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예. 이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고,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특수한 주식이고 일반적인 주식들도 마찬가지. 지금도 이제 이차전지라든지 로봇 주식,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코프로는 합법적으로 움직인 거죠. 예, 뭐 이 또 똑같습니다. 사만 원짜리 주식이 백오십만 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이게 지금 정상적인 어, 루트로 갔다라고 좀 얘기하기가 좀 어렵죠. 예. 어떤 루트로 갔겠습니까? 어, 지금 영풍제지 같은 경우는 소수의 계좌, 특정인 아니면 뭔가 작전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였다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합법적으로 움직인 거죠. 예, 기관 투자자, 뭐 외국인, 그 다음에 국내 개인 투자자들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한쪽 방향으로 간 거죠. 그래서 갔습니다. 이차전지의 성장성, 이차전지가 사업이 좋아진다 하니, 자, 조금 에코, 아까 봤던 영풍제지랑 다른 점은 매출액이 육천억에서 팔천억, 일조 오천억, 오조, 십조, 십오조, 이십조 매출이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신공장 계속 늘어나고 신규 투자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거에 맞춰서 주가가 이제 상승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상승 속도에 비해서 너무나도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고 너무나도 많은 신용 투자자들이 신용을 했고 똑같이 빚 미수 투자를 한 건데, 차이점은 얘네들은 정상적인 궤도로 정상적인 합법적인 움직임을 보였으나 결국 또 똑같은 눈치 게임이 된 거죠. 그래 뭐 어쨌든 저쨌든 합법이든 불법이든 그래 그런 건 알겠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보니까 지금 삼 분기 사 분기부터 어 뭔가 좀 어, 이차전지 시장, 뭐 리튬 시장, 뭔가 원자재 시장 모든 것들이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더라. 어, 빠지더라, 안 좋더라. 그리고 또 악재로 또 삼 분기 이제 실적이 막 계속 기하급수로 증가했는데, 어, 생각보다 삼 분기가 안 좋다더라. 소식이 이제 소스가 들려온, 먼저 들어온 사람이 또 일, 이, 삼, 사, 오를 불러버린 거죠. 언제? 뭐 백오십만 원대. 백오십만 원대, 백만 원대, 백이십만 원대, 뭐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산 사람들이 일찍 산 사람들이, 아이, 그래, 열 배 수익 났으면 됐지. 나 이제 가게 하나 차리면 됐지. 뭐 은퇴할 자금 만들었으면 됐지. 다 나가버린 거죠. 나갔는데 이제 그 다음번에 두 번째, 세 번째 누가 더 많이 뽑이냐의 게임에서 샀던 사람들, 개인 투자자들, 빚투 했던 사람들, 신용 샀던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 가격도 필요 없고 그냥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간다는 그냥 단순한 유튜브 뭐 방송 보고 뭐 이 사람 저 사람 얘기 듣고 그냥 산 사람들은 지금 못 버티는 거죠. 네, 백오십만 산 사람 반토막 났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다행히 백오십만 원 현금 주고 산 사람은 상관없는데 백이십만 원, 백십만 원, 백이십, 여기서 신용으로 미수로 집담보대출 받아 산 사람들은 어제 오늘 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버리면 어떻게 된다? 사람들이 너무 무섭고 공포스럽고 앞으로 칠십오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 되면 어떻게, 삼십만 원 되면 어떻게, 이십만 원 되면 어떻게 상상을 한단 말이죠. 그 상상의 나래를 펼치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용의 빚이, 내가 빌린 주식담보대출의 빚이 어 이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가는 거죠. 어 나 집으로 담보를 지금 빌렸는데, 나 지금 십억 주식 투자 자금이 다 내 아파트 십억에서 다 가지고 온 돈인데, 그럼 나는 이게 만약에 없어지면 나는 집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곱하기 이로 힘들어지는 거죠. 곱하기 삼으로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올라갈 때는 좋죠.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수익이 나니까. 근데 떨어질 때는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떨어질 때는 우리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심리적인 어떤 뭐 정신적인 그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금이든 장사든 다 마찬가지죠. 망할 때는 정말 삽시간에 망해버리는 거예요. 뭐 교촌치킨 잘 된다고 해서 교촌치킨을 한 개만 열어야 되는데 두 개, 세 개 막 빚을 내서 연 거죠. 근데 갑자기 뭐 갑자기 치킨 쪽 관련된 닭 관련된 뭐 안 좋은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교, 뭐 겨울에 겨울만 되면 조류독감 뭐 이런 거 나와 갑자기 치킨 시장이 확 얼어붙는 거죠. 그러면 순식간에 한 달, 두 달 만에 적자 폭이 천만 원, 이천만 원이 한 세 달만 이어져 버리면 이, 삼억 되면 빚 독촉이 은행에서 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빚 독촉 오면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자를 못 내면 너 씨, 이자 갚을 능력도 안 돼? 그럼 원금 회수해야 한다? 회수, 원금 회수가 안 되네? 야, 씨, 그러면 어떻게 차압단지 가게에다 다 붙여버리는 거죠. 그게, 그게 이제 파산인 거거든요. 그 주식 파산 나는 거나 사업 파산 나는 거나 장사 파산 나는 거나 내 개인 파산 나는 거나 다 똑같습니다. 그냥 경제는 우리가 돈을 버는 원리나 돈을 잃어버리는 원리는 똑같은 거죠. 예.
주식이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주식은 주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어, 이 사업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어, 주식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장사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내가 내 사업체를 하나 꾸렸다. 어, 주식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 이 사업에서 돈을 벌어야 되고 이겨야 되기 때문에 어떤 사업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서 꾸려나가야 될까? 나는 내 성격과 내 성향에 맞춰가지고 안정적인 사업을 이루어야 될 것인지, 아니면 공격적으로 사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아이티를 해야 될 것인지, 내가 관련된 업종에 있다. 난 자동차 업종에 있다. 그럼 자동차 업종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다면 자동차 부품주라든지 뭐 전기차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나는 어, 게임 관련된 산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카카오 뭐 게임이라든지 엔소프트라든지 뭐 넷마블이라든지 펄어비스의 움직임에 대해서 누구보다 동향을 더 빠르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나중에 내 개인 사업을, 게임 사업을 하듯이 주식을 하는 거죠. 저는 주식 전문을 했으니까 증권주 관련돼서는 빠져가겠죠. 뭐 한국투자증권, 뭐 미래에셋증권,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뭐 증권 산업이 지금 계속 점포를 줄이고 있죠. 그건 어쩔 수 없는 사업 자체가 어, 힘든 사업입니다. 예. 그리고 오프라인이 점점 없어지고 있죠. 예전에는 그나마 증권 계좌 개설이 증권 창구 지점에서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전부 어, 비대면으로 바뀌었죠. 이제 증권사 창구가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아마 거의 다 사라질 거예요. 은행하고 좀 다르죠. 은행은 쌈짓돈 들고 가서 은행 대출도 받아야 되고 상담도 받아야 되고 뭐 대한민국 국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접점이 많아져야 되니까 당연히 많은 거고요. 증권사는 점점 점점 줄어들 겁니다. 예. 그리고 대신에 그렇다면 증권사는 이제 망했으니까 이제 없어지겠구나는 아닙니다. 예. 증권 수수료도 낮아졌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는 쪽은 자산운용 쪽, 이제 펀드 등 기관 투자자들의 자산운용 주문 위탁 수수료 받고 위탁 매매해 주는 거 이런 거, 뭐 그다음에 투자 일임 받아서 투자 대신해 주는 거 이런 것들 쪽으로 이제 점점 바뀌어 갈 겁니다. 예. 그러, 그러다 보면 또 살아남는 기업이 있을 거고 치킨 게임 돼서 없어지는 기업들도 있을 거고 채권 시장도 있고 부동산 부동산 시장 있고 또 투자 시장이 워낙 많기 때문에 증권사들은 증권사 나름대로 또 살아남는 기업들이 더 있을 겁니다. 뭐 이마트도 저번에 얘기 드렸지만 홈플러스, 이마트, 뭐 까르푸 과거에도 막 대한민국에 유, 유통시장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결국 이마트는 또 살아남을 거고 게임도 카카오 뭐 게임 뭐 여러 가지 잡다한 게임이 있겠지만 결국 엔소프트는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가, 가장 핵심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의 대기업들은 결국 살아남는다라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으니까 지금 지금이라도 이제 아 이제 진짜 많이 빠졌다. 이제 신용하고 빚 투자해서 미수해서 이제 뭐 기술적 반등 나오니까 단기적으로 수익 날 거니까 공격적으로 한번 확 땡겨버리자라고 생각하시고 주식을 빚으로 하는 사람이 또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 자, 그렇게 돈을 벌면 그 다음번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번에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성공했으니까 또 좋아요. 난 진짜 이번 딱 한 번만 할 겁니다. 딱 한 번. 일억, 딱 일억만 빚내서 할게요.
두도 말, 둘도 말고 세도 말 진짜 절대 안 합니다. 근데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붕 올라가서 수익이 나서 이제 그거 가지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막 즐겁고 행복하고 그 느낌을 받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폭락장에 오면 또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두 번째, 세 번째 폭락장에서 그때 과연 리바운드가 정확하게 그때 맞게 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수익이 나왔을 때 자신감이 뿜뿜 생겨서 이제 일억이 아니라 이억, 삼억 더 땡겨서 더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예. 그렇게 될 수 있는 거고요. 인간의 마음이 그래요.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몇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다 보면 이제 시장에서 어, 다시 또 급락이 오거나 다시 또 조정이 오거나 뭐 이번에 잘 되더라도 이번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시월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뭐 두 배, 세 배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자신감이 어깨가 더 커지겠죠. 더 높아지겠죠. 그러면 그 돈 플러스해서 또 대출 받아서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는 거죠. 근데 그때 대폭락장이 오면, 지금 같은 장이 오면 그때는 이제 가지고 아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가지고 있던 원금들이 또 다 사라지고 다시 집도 없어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고 또 반대매도 오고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전거 페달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등산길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우리 인생도 좋았다 나빴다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 반복되는 레버리지를 키우는 순간 인생은 굉장히 위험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그 레버리지 자체를 만들지 말자라는 겁니다. 저는 특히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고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항상 어, 주식 투자하실 때 뭐 채권 투자, 뭐 빚 투자, 뭐 아니면 뭐 부동산 투자, 모든 투자를 할 때 어, 돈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돈을 열 배, 스무 배 많이 벌고 뭐 그렇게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정말 일확천금 모아서 이건희 회장같이 부자가 되더라도 결국 죽을 때는 십 원짜리 한 장 못 가져간다. 죽었는지도 모른다. 아무도 관심도 없다. 여러분의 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돈이 뭐 엄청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 방송 보는 중에 보시는 분에는 뭐 돈이 없으신 분도 있을 거고 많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처음에 한번 되돌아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돈이 없었을 때 천만 원, 이천만 원 했을 때랑 지금 뭐 십억, 이십억 버신 분들 과연 나의 어떤 존재감이나 나의 위치나 나의 존경심이 그때에 비해서 바뀌었을까요? 아니면 나의 행복감이 어, 천 원, 이천 원 있을 때랑 이십억 있을 때랑 행복감이 달라졌나요? 별 차이 없습니다. 반대로 지금 천만 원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십억 되면 행복해질 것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수 있는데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돈은 어, 절대 우리의 행복을 좌지우지하는 어, 핵심 요소는 아닙니다. 이게 어떤 요소가 될 수는 있죠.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인 건 분명합니다. 근데 돈이 십 원짜리 하나 없고 빚만 백억 있어도 하루 종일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을 어떤 식으로 대해야 될지 요거부터 먼저 정립을 하시고, 내가 돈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 건지, 난 나의 인생에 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립을 하신 다음에 주식 투자를 하든 뭐 채권 투자를 하든 은행에 가시든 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돈은 여러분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뭐 그 핵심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결국에는 또 다 돌아가서 결국 제자리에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백억을 벌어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있고요. 천억을 가지고 있어도 다시 인생에 대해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삶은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난 문제가 뭘까? 내 가족들은 왜 이럴까? 내 자리는 무슨 자리일까? 다시 다 돌아오게 돼 있어요. 예. 그러면 다시 인생의 철학에 대해서, 아, 내 삶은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되는구나. 아, 돈이 문제가 아니구나. 내 마음이 문제구나. 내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나의 목표는 무엇이냐. 나의 자기만, 뭐 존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가 있는데 기본적인 욕구, 뭐, 뭐 자아 실현 욕구, 존중 욕구, 무슨 욕구 다 있습니다. 그 모든 욕구들이 다 실현돼야 돼요. 근데 다 실현되고 나서 그 다음에 무슨 욕심이, 욕구가 생긴 줄 아십니까? 그거보다 더한 욕구를 또 추구하는 게 인간입니다. 욕구의 끝이 없는 거죠. 욕심이 끝이 없다는 겁니다. 그 끝이 없는 걸 가지고 계속 추구하다 보면 한계가 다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그거를 조율하고 스스로 컨트롤하고 관리를 해 나가, managing 해 나가는 게 결국 인생이다. 그래서 그냥 길을 걸어가는 거죠. 죽을 때까지. 내가 가는 길을 계속 걸어가다 보면 이 길이 내 길이 아닐 때도 있고, 뒤로 갈 때도 있고, 하늘을 날아갈 때도 있고, 지하로 꺼질 때도 있고, 뭐 거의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갈 때도 있고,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있고, 거기서 죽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인생에 대해서 음, 그렇게 예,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냥 let it be, 예, let, let it go, 예, 그대로 내버려 두면 주식도 인생도 삶도 어, 대신에 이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예. 내버려 두는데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다 노력하면서 내버려 두면 된다. 예. 그렇게 생각, 항상 그렇게 자기 관리를 잘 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결국 드리면서 마무리. 결국 신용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laughs> 빚내지 마. 결국 끝은, 시작은 신용 빚 뭐 투기하지 말란 얘기고, 결론은 그거 절대 하면 안 된다입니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